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이십오 년도 팔월 이일입니다. 토요일이고요. 지금 시각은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정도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침 동네 산책 나왔다가 아, 지금 실시간으로 저녁 노을이 황혼 노을로 바뀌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야, 멋있죠? 그냥, 아, 저기 지금 상당히 지금 빨가, 빨갛습니다. 예, 불이 난 것 같처럼, 예, 빨갛습니다. 지금. 야, 멋지죠? 황혼 노을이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야, 여기도 보시면요. 아, 저 전체할게요. 전체적으로 이제 이런 모습입니다. 아, 음, 아파트 단지 아래로는 붉게 물들고 있고요. 예, 달은 이렇게 떠서 지금 비치고 있는 형국. 아, 이런 모습도 또 흔치 않죠. 예, 그래서 대한민국의 저녁 노을, 특히 서해바다 쪽 저녁 노을은 아주 신의 한 수죠. 여기. 음. 아, 이 정도가 현장의 모습 뭐 거의 같네요. 음, 아, 이렇게 빨개졌습니다. 야, 원더풀이다. 조금 색감이, 예, 색감이. 음. 아따, 예쁘다, 야. 저기 지금 비행기도 한 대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비행기도 이렇게 지금 한 대 가고 있어요. 아, 비행기가 저 노을을 바라보면서 가면 어떤, 어떤 느낌일까요? 야. 메이데이, 메이데이. 여기는 지금 황혼 노을이 펼쳐지고 있다. 메이데이, 메이데이. 아, 그러는 것 같아. 예. 다 졌네요, 이제. 아, 저쪽에도, 예, 지금 반대편에도 이렇게. 예, 달이 이 모습을 쳐다보고 있는 형국. 음, 아. 이제 제가 갈 시간이 됐는 모양입니다, 이제. 아따. 저기 비행기 반짝반짝 하고 가고 있죠, 한 대. 음, 음. 원더풀이다. 아주 그냥 원더풀이야, 아주 그냥.
음, 아따. 오늘 여러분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쁜 노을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아, 이 폰이 상당히 조절하기가 어렵습니다. 일반 카메라도 마찬가지죠. 이게 사람 눈처럼 평균적으로 다 깔끔하게 다 보여줘야 되는데 밝은 데는 밝고 어두운 데는 어둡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수동이면은 수동으로 노출을 조정할 수 있다면, 야, 예, 이렇게 해서 오늘 황혼노을까지, 예, 소식을 마치, 노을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달님아 잘 있거라, 나는 간다. 어, 아, 저녁 안개가 살짝, 예, 걸려 있고 저기 마을, 예, 주변 위로 주홍빛 붉은띠, 예, 노을이 이렇게 아직도 여명이 남아 있습니다. 이쪽에 아주 음, 지기가 아쉬운가 계속 빨개 빨간 상태로 있네요. 예, 운영자를 떠나보내기가 싫은 노을이 계속해서 아름다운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비행기 한 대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기 비행기가 다니는 항공로인 것 같습니다. 항공노선. 음, 아, 아, 저녁 풍경 너무 있습니다. 황혼 노을은 참고로 딱 오 분입니다. 오 분에서 십 분 사이에 집니다. 아, 빨갛다. 감사합니다. 이제 암청색. 그 다음 버전이 이제 암.